자, 반갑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도슨트를 하다 말았죠. 두 명밖에 안 봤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백화요란 편의 핵심 인물들 중에 제가 뽑아둔 나머지 3명을 조금 살펴볼 겁니다. 들어가기 전에 블루아카 및 서브컬처 관련 이야기거리들, 고민들, 사연들 라디오 이메일로 항상 접수를 받고 있고 라디오 영상마다 채택되신 사연자분들 중에 한 명을 선정해서 기프티콘 드리고 있으니까요. 가벼운 이야기든 무거운 이야기든 편하게 많은 관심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오늘의 이야기로 들어가 봅시다. 지난번에 두 명을 봤으니까 이번이 세 번째죠. 세 번째로 볼 거는 백화요란 1장에서 더블 주인공 포지션으로 꽤나 중요한 역할을 맡아줬던 유카리 얘기를 조금 해볼 건데, 사실 유카리라는 인물은 백화요란 1장에서 조금 편의적으로 사용된 느낌이 있어요. 이 유카리라는 인물의 백화요란 편에서 제가 말하고 싶은 어떻게 보면 사소하고 어떻게 보면 중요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있거든요. 백화요란 1장의 내용을 전반적으로 요약을 좀 해보면 초중반에는 유카리를 중심으로 해서 뭐 상점가 아저씨 지갑 잃어버린 거 찾아주고 뭐 이거저거 하고 일상 조금 보여주다가 동아리가 개판이니까 자기가 부장을 하겠다 이거잖아. 그래서 계승전을 이제 지켜봐줄 증인을 찾겠다고 백화요란 선배들 찾아다니는데 렌게한테는 두드려 맞고 <laughs> 문전박대 당하고 키큐한테도 두드려 맞고 심한 말 듣고 마음 꺾여가지고 아씨 그 무녀 할게요 그냥 하고 올라갔는데 타이밍이 기가 막히게 슈로가 도생물 괴록을 들고 와서 그 유카리씨 족같으니까 다른 사람도 족같게 만드는 건 어떨까요? 해서 유카리가 아주 잠깐 아 그럴까 말까 딱 생각을 했는데 그걸로 카타시로를 딱 뽑아냈죠. 근데 이제 그때 선생이 잠깐 이거 가스라이팅임. 사람은 원래 그런데? 뭐가 이상하죠? 딱 시전을 해가지고 단체로 빨간 약을 주입을 해버리죠. 그래서 유카리가 나구사랑 센세 목소리 듣고 눈을 뜬 다음에 다 같이 괴이를 딱 청소를 딱 돌리고 정리가 되고 났는데도 분위기가 좀 창나 있으니까 유카리가 그 나구사 선배 그 시원하게 한 다이 뜨고 끝냅시다 해가지고 나구사랑 계승전하고 1초컷 당하고 그걸로 이제 분위기도 풀어지고 관계 회복이 되고 다 같이 등불 축제를 즐기면서 마무리가 되잖아요. 이제 여기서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일단은 백화요란 1장이라는 챕터 자체가 전반적으로 유카리라는 학생의 캐릭터성에 기대서 굴려졌다는 거죠. 물론 한 인물의 캐릭터성에 기대서 이야기를 굴리는 방식이 당연히 나쁜 방식도 아니고 실제로 백화요란 1장은 꽤나 괜찮은 스토리로 전개되기는 했어요. 근데 그 괜찮은 스토리라는 게 그냥 단일 스토리로만 봤을 때 이론적인 스토리의 완성도 측면에서 봤을 때 괜찮다는 거고 블루아카의 다른 메인 스토리들의 템포랑 백화요란 메인 스토리의 템포가 조금 다르다는 걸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여기서 템포라는 거는 뭐 스토리 한 5개로 쪼개가지고 뭐 한 번 내고 한 달 있다가 또 내고 뭐 그런 메인 스토리 실장 주기 이런 얘기가 아니고 메인 스토리에서 이야기가 쌓아 올려지고 전개가 굴러가는 속도에 대한 거를 말하는 건데 프롤로그의 연장선 역할을 했었던 대책위원회 편을 제외하면 파반느는 1장의 거의 대부분 2장의 초반까지 할애를 해가지고 일상 파트들로 등장인물들과의 라포를 탄탄하게 쌓아줬죠. 에덴 조약 같은 경우에는 사건과 일상을 병행을 시키면서 4개 챕터, 에덴 조약이 4장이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2장에 가까운 분량을 라포 쌓기, 이야기 체급 쌓기에 할당을 했죠. 그리고 카르바노그 역시도 1장 후반에 사건이 있었기는 하지만 1장 분량의 절반 이상을 일상적인 내용들에 할당을 했고, 사건으로 점차 다가가는, 아 우리 이거 물에 다 젖어가지고 팔아야겠는데? 블랙마켓에다가 확인을 좀 해봐야겠는데? 카이저 무기들이랑 맞바꿔야겠는데? 어? 근데 무기가 없다고? 어디 갔지? 이러면서 이제 리베이트에 접근하기 시작했던 거였잖아요. 그런 것처럼 서서히 상승시키는 방식으로 이야기를 풀어나갔었죠. 근데 백화요란 편 같은 경우에는 1장이나 2장 전부 다 초반에 잠깐 일상적인 분위기가 나오고 곧바로 해당 챕터의 본격적인 전개에 돌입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는 백화요란 편의 주인공인 백화요란 애들이랑 친밀감이 다른 메인스 주역들만큼 충분히 쌓이지 않은 상태로 이야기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지점에서 유카리라는 인물의 캐릭터성에 의존해서 이야기를 진행하게 되는데, 아무래도 일상 파트가 비교적 짧기 때문에 유카리라는 인물의 명랑함이나 긍정적인 에너지를 통해서 블루아카스러운 스토리의 밝은 분위기를 어느 정도 할당량을 채우고 가려고 한다는 느낌도 약간 받았고, 또 유카리라는 엄청 긍정적인 인물이 몇 차례의 좌절을 겪으면서 괴서의 영향을 받게 되는, 그러니까 엄청 긍정적인 인물이 엄청 부정적인 상태가 되는 그 갭을 직관적으로 표현하기 좋다는 편리성도 있다고 느꼈어요. 다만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좀 굴려나가다 보니까 충분히 일상적인 부분이 부각되지 않은, 그러니까 라포가 충분히 쌓이지 않은 키쿄나 렌게, 뭐 나구사의 딥한 감정선 묘사가 등장할 때 다른 메인스에서의 갈등이나 딥한 감정 묘사 장면에서 느껴지는 정도보다는 해당 인물의 감정선에 몰입되는 깊이가 조금 얕았던 것 같다. 예를 들면 그 에덴 조약에서 아즈사가 다리 위에서 히우미를 불러가지고 밀어내는 그런 장면이라던가, 파반느에서 아리스가 눈물 흘리면서 리오를 따라가는 그런 장면들만큼의 몰입도는 아니었던 것 같다는 거죠. 정리를 하면 유카리는 자기는 주인공 포지션으로 충분히 조명을 받으면서 본인의 캐릭터성 또 라포나 몰입도는 어느 정도 확보를 했지만, 애초에 백화요란 1장 자체가 다른 메인 스토리들에 비해서 라포를 쌓아올리는 구간의 분량이 상대적으로 적었기 때문에 유카리를 제외한 다른 인물의 감정선에 몰입되는 정도가 다른 메인 스토리 주역들에 비해서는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었던 것 같다. 그 나구사 같은 경우에는 중반부터 계속 얼굴을 비췄으니까 그래도 키쿄 렌게보다는 조금 더 상황이 낫지 않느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물론 틀린 말은 아니긴 해. 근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나구사를 본격적으로 대면하고 동행하고 이야기를 나누는 시점은 이미 본격적인 사건의 전개에 들어간 시점이었기 때문에 라포를 쌓는 구간을 조금이라도 따로 둔 유카리랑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
물론 그 유카리도 완전 넉넉한 분량을 가지고 쌓아올린 건 아니긴 하지만 위에서도 말했듯이 백화요란 1장 초중반까지는 거의 유카리에 집중 포커스돼서 이야기가 굴러가기 때문에 적어도 부족하지 않을 정도로는 이야기의 체급이 쌓여있기는 하거든. 그래서 나구사를 포함한 다른 백화요란 멤버들이랑 유카리 사이에는 유의미한 유대감 차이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야기 자체의 완성도는 좋은 편이긴 했지만 블루아카만의 유니크한 이야기 전개 방식으로 사용해왔던 초반부에 라포 두텁게 쌓아 올려서 몰입도 튜닝해놓고 중요한 장면 들어갔을 때 별거 아닌 것도 몰입되게 하고 신경 써둔 장면은 엄청나게 과몰입이 되게 하는 그 패턴이 조금 약해진 것 같아서 아쉽게 느껴지는 거는 있었다는 거죠. 네 번째로 볼 거는 백화요란의 부부장, 지금은 부장이죠, 나구사인데, 나구사라는 인물 자체의 내러티브의 포커스가 보다 맞춰졌었던 1장 얘기를 좀 해볼 거예요. 유카리랑도 겹쳐볼 수 있는 이야기니까 동시에 생각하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우리는 나구사가 백화요란을 나가려고 한 이유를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죠. 자기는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아닌데 얼떨결에 부장 대리가 됐고 다른 사람들의 기대랑 부담감이 너무 커서 도망치고 싶었다, 이거잖아요. 블루아카의 대부분의 메인 스토리에서 주 재료로 쓰였던 소통해요 이거 안에서 결국 또 터진 문제인 건데, 재미있는 부분은 이전 메인 스토리에서 쓴 방식이랑은 또 약간 다른 방식으로 이 tactic을 썼다는 거죠. 예를 들면 호시노 같은 경우에는 유메가 이미 확실하게 죽었기 때문에 남은 게 대책위원회 애들이나 뭐 선생, 대책위원회 3장 이후로는 뭐 히나 뭐 그 정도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걔네들이랑 또 선생이랑 소통을 하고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문제였어요. 그리고 에덴 조약의 티파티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가까운 곳에 있었는데도 소통을 안 했기 때문에 터진 문제였고, 소통을 하면 그래도 해결이 되는 거였죠. 근데 백화요란 편의 나구사는 조금 달라요. 여기도 센세, 키쿄, 렌게, 유카리랑 대화를 했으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지만 문제가 조금 있죠. 이게 유메처럼 확실히 간 상태면 미련 없이 보내줄 수라도 있고, 티파티 애들 같은 상황이면 대화만 가능하면 어떻게든 해결이 되는데, 아야메 같은 경우에는 사라졌는데 살았는지 죽었는지를 모르는 상태란 말이야. 그래, 물론 남은 부원들끼리 서로 소통해야 하는 게 맞고 대화하는 게 맞고 그게 문제 해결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인 건 맞죠. 근데 아야메의 소재가 확실하지 않으면 대화를 해서 당장에 급한 불을 끈다고 해도 결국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이 안 된단 말이야. 확실하게 죽었든 살았든 결론이 나야 그 다음 스텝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백화요란 편의 나구사는 다른 메인 스토리의 호시노라던가 뭐 티파티라던가 얘네랑 동일한 기준으로 해석하고 평가하기가 좀 애매한 측면이 있다. 다만 그런 건 좀 있죠. 작중에서 이야기가 전개되는 방식을 살펴보면 결국 유카리도 아야메랑 비슷한 꼴을 당하게 생겼으니까 나구사도 해롱해롱한 상태였다가 정신이 번쩍 들면서 백련을 잡은 거죠.
이독제독이라고 충격으로 상실감에 빠진 나구사를 상응하는 다른 충격으로 다시 깨웠다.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서사들에 대해서 제가 추가로 말하고 싶은 거는 백화요란의 서사가 그리고 그걸 대표하는 나구사의 서사가 가장 현실적인 학생스러운 서사로 보인다는 거죠. 이게 다른 메인 스토리에서도 비슷한 전개를 사용했기 때문에 당연히 다른 스토리랑 백화요란 에피소드가 어떻게 다른데 백화요란의 플롯이 유독 학생스럽다고 볼 수 있느냐, 이런 부분이 궁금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백화요란 일장의 주요 사건인 백귀야행 등불축제 습격 사건을 발생시킨 트리거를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백화요란 일장 모든 재앙의 시작점은 도생물괴록, 사람의 마음속의 욕망을 구현하는 괴서였잖아요. 아마 청소년기에 관한 말들 중에 그런 얘기 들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떨어지는 낙엽만 봐도 웃음이 나오는 나이다. 근데 이거는 반대로 아주 사소한 일에도 예민하다는 말이기도 하거든요. 질풍노도의 시기라고도 하니까. 백화요란 부원들 간의 문제는 결국 사소할 수 있었던 문제가 그 연령대의 아이들에게는 굉장히 예민하게 받아들여질 수 있는 문제였기 때문에 커진 거잖아요. 그리고 도생물괴록은 그 빈틈을 파고들기 아주 좋은, 정확하게 그 부분을 노릴 수 있는 트리거였고 실제로 적중했고 그 일련의 과정이 백화요란 일장이라는 이야기가 된 거죠. 뭐 예외도 있기는 해요. 당장 니아 같은 애한테 도생물괴록 딱 썼으면 괴물 나왔어도 강력하게 일하기 싫다는 욕망을 가진 괴물이라서 과자 좀 먹고 잠만 좀 퍼질러 자다가 갈 수도 있겠죠. 다만 에피소드 내에서 백화요란 분쟁조정위원회는 질풍노도의 시기를 지나는 불안정한 심리 상태를 가진 학생의 상징처럼 사용이 되었기 때문에 도생물괴록에 취약했다. 설명이 좀 중구난방이었기는 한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현실의 학생들도 그렇듯이 청소년기에 겉으로 어른스러운 척을 한다던가 뭐 의젓한 것처럼 행동을 해보려고 해도 슬슬 미래에 대한 결정들을 하나하나 해나가야 하는 시기고 그게 맞는지도 잘 모르고 주변에서 도움을 받는다고 해도 결국 스스로 결정을 내려야 하기 때문에 받아본 적 없는 압박감이나 스트레스가 원인이 돼서 불안감이나 예민함이 돌발적인 행동으로 드러나게 되잖아요. 그리고 그런 성장통을 겪으면서 척이 아니라 진짜로 성숙한 어른이 되어가는 거죠. 캐릭터스러운 요소나 세계관 단위 떡밥이 존재감을 크게 드러냈었던 대책위원회 편이라던가 뭐 정치적인 요소, 또 트리니티와 아리우스의 과거라는 중대한 떡밥들이 주제의식만큼 큰 존재감을 드러낸 에덴 조약 편이랑은 달리 백화요란 일장은 그런 청소년기의 불안감을 부원 간의 갈등과 내적인 갈등으로 이겨내야 하는 성장통을 도생물괴록이라는 훌륭한 메타포로 그려냈죠. 등장인물들의 갈등 요소부터 에피소드 내의 사건의 트리거와 전개까지도 청소년기의 성장통스러운 느낌이 일관되게 강하게 느껴졌기 때문에 어쩌면 가장 현실적인 학생의 서사를 담은 그런 이야기라는 거죠. 그리고 그 백화요란의 학생스러움과 불안함을 에피소드 내에서 대표하는 인물이 나구사였다고 보는 거죠, 저는. 자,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볼 거는 아야메인데요. 일단은 제목이 아야메기는 하지만 결국 이 챕터는 나구사 얘기의 비중이 어느 정도 있을 수밖에 없죠. 애초에 아야메의 캐릭터성이 입체적으로 많이 드러난 것도 아니었기도 하니까.
먼저 나구사와 쿠즈노와의 대화 장면을 살펴보면 2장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적인 파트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 왜냐면 쿠즈노와는 이 대화에서 너가 생각하고 있는 진짜 아야메는 누구냐, 겉과 속이 같은 표리일체의 그런 사람이었냐, 뭐 이렇게 물어보면서 나구사가 간과하고 있던 거를 깨닫게 해줬으니까. 아야메의 대사, 나는 너를 한 번도 친구라고 생각했던 적이 없어. 사실 맥락 없이 이 대사를 봤을 때는 뭐 이런저런 추측이 나왔었잖아요. 위험한 상황에서 나구사를 구하기 위해서 뿌리치려고 심한 말을 한 것이다. 아니다. 황혼의 영향을 이미 받아서 마음속의 어둠이 인격을 뒤틀었다. 뭐 이런저런 게 있었는데 실제로는 어땠죠? 아야메한테 집착에 가까운 의존 증세를 보였던 나구사는 아야메한테 부담을 주는 백귀야행의 수많은 존재들과 다를 게 없는, 아니 어쩌면 가장 큰 부담을 주는 존재였죠. 나구사가 아야메의 친구라고 하면 아야메의 마음도 헤아려주고 그 힘듦을 좀 나눠 들었어야 했지만 나구사는, 그리고 또 백귀야행은 아야메라는 인간을 마치 완벽한 존재로 신격화하듯이 추켜세우면서 그만큼 부담도 끝도 없이 많이 안겨줬죠. 결국 한 번도 친구라고 생각한 적 없다는 아야메의 대사는 나구사의 자기도 깨닫지 못한 잘못으로부터 비롯된 거죠. 그래서 마지막 전투에서 나구사의 눈물은 자기가 그동안 얼마나 심한 짓을 해왔는가에 대해 진심으로 미안한 마음을 담은 참회의 눈물이기도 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저는 여기서 같은 맥락이기는 하지만 조금 다른 얘기를 이어나가보고 싶어요. 사람은 기본적으로 어떤 상황이나 맥락을 파악할 때 그 안에 담긴 객관적인 흐름을 전부 다 살피고 생각하고 이성적인 결론을 내기보다 대강의 흐름을 좀 살피고 경험에 근거하는 러프한 결론을 내고 그거를 굳게 믿는 경우가 많잖아요. 블루아카에서 대표적인 예시를 좀 보자면 하반느의 리오를 덮어놓고 악인이라고 생각하는 거라던가 호시노나 미카를 덮어놓고 정신병자라고 생각하는 거라던가, 좀 더 넓게 보면 조금 맹할 뿐인 아루가 바보라고 오해받는 그런 것도 있고, 미네 같은 친구가 진짜로 아무 생각 없는 구호 고릴라라고 오해받는 것도 있죠. 저는 아야메의 경우에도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백화요란 2장의 주요 골자는 아야메라는 빌런을 백화요란 친구들이 힘을 합쳐서 이겨내고 다시 되돌려놨다 이건데, 만약에 쿠즈노와의 개입 없이 이 결과에 도달했다고 하면 아야메 입장에서는 세상에 둘도 없는 공포고 비극이었을 거라고 봐요. 아야메 잘못이 없냐 하면 당연히 잘못하긴 했죠. 뭐 어쨌든 수많은 사람의 목숨이라던가 뭐 그 사람들의 보금자리를 위협했으니까. 근데 여러분들도 이미 아실 거고 위에서도 말했듯이 아야메한테 백귀야행은 거의 생지옥이나 다름이 없었어요. 기대와 선망이라는 긍정적인 단어로 포장돼 있지만 아야메가 실제로 누구의 지지도 없이 홀로 받아냈던 건 죽도록 무거운 일방적인 부담이었거든. 아야메한테 백귀야행은 누구 하나 자신한테 도움을 주지 않고 아야메라는 인간을 아야메로서 바라봐주지 않고 그저 힘든 일을 해결해주고 상냥한 미소를 지어주는 그야말로 일하는 기계처럼 보는 끔찍한 장소였던 거죠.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니, 그렇게 힘들면 좀 털어놨으면 되는 거 아니냐? 현실적으로 생각을 좀 해봅시다. 우리가 회사를 다닌다거나 학교를 다닌다고 해도 내가 사람들한테 평판이 좋은 상태에서 약간 부담스러운 부탁을 받게 된다고 하면 솔직히 그거를 칼같이 거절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거든요. 평판이 그저 그런 사람도 누군가한테 거절을 표시했을 때 뒤에서 수군대는 사람들이 존재하는데 이미지가 좋은 사람이 거절을 표시하면 사람들이 대충 품는 부정적인 인식은 굉장히 폭력적이에요. 하물며 사소한 부탁을 받는 우리도 그런 딜레마에 빠지는데 백귀야행 전체에서 명성이 자자한 아야메가 그럴 수가 있을까요? 게다가 사회에 진출한 성인조차 쉽지 않은 거를 어린 학생이 할 수가 있을까요? 저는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아야메는 힘에 겨운 채로 감당할 수밖에 없었던 거고 결국 때가 돼서 터지고 말았던 거라고 생각해요. 아야메의 잘못이 분명히 존재하는 사안이기도 하지만 백귀야행 전체를 구석구석 돌봐주던 아야메를 반대로 누구 하나 제대로 돌아봐주지 않았다는 백귀야행의 업보에 대한 청산이기도 하다고 봐요. 마치 파반느의 리오가 그렇듯이 아야메의 표정, 행동, 말투를 대충 보고 느끼면 그게 악처럼 보이고 무조건 잘못된 것처럼 보일 거고, 배우고 성장해서 친구를 다시 이끌어주려고 하는 백화요란이랑 나구사는 마냥 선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결국 실제로는 백화요란과 나구사가 지금까지 알아채지도 청산하지도 못한 자신들의 잘못을 속죄하는 과정이, 그리고 아야메가 감당해낼 수 없는 족쇄를 풀고 분노를 표출하는 과정이 백화요란 2장이라는 이야기라고 생각해요. 정리를 해봅시다. 백화요란 2장의 표면적 선역은 백화요란이랑 나구사고 표면적 빌런은 화조풍월부랑 아야메가 맞아요. 그리고 이 이야기는 성장해서 거듭난 나구사가 그동안 알아채지 못했던 친구와 같은 눈높이에 서서 높은 곳에서의 추락을 두려워하는 아야메를 안아주고 땅 위로 다시 데려오는 이야기가 정말로 맞아요. 하지만 그 이면에는 그 오랜 시간 동안 아야메를 상냥하게 핍박해왔던 백귀야행의 속죄와 불합리를 감당해왔던 아야메의 울분 가득한 복수, 그리고 또 후련한 실패도 공존하고 있다는 거를 말하고 싶었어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백화요란 1, 2장의 스토리는 컴팩트하고 완성도가 좋은 스토리였다고 생각해요. 또 블루아카가 학원물이라는 걸 생각해 볼 때 가장 현실적으로 학생스러운 메타포들을 배치해서 학생들의 이야기라는 느낌을 보다 강하게 준 것도 굉장히 높게 평가할 만한 부분이라고도 생각해요. 특히 사건의 트리거인 괴서들이 심리적인 부분이 예민한 학생이라는 존재들에게 더 강력하게 작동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매력적인 소재였다고 생각해요. 다만 블루아카의 또 다른 유니크한 요소인 초반부 라포 형성으로 이야기의 체급 쌓기 면에 있어서 약간 빠르게 지나간 감이 있다 보니까 아쉬운 부분도 좀 느껴졌던 것 같다. 그래서 백화요란 부원들의 라포 측면에 있어서 아쉬운 부분들을 보충하기 위해서 메인 스토리 직후에 수영복 백화요란 이벤트 스토리를 바로 넣었다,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아무래도 이격 뜨면 캐릭터성이 더 두터워지기는 하니까. 아무튼 전체적으로 완성도는 좋았고 블루아카스러움은 약간 옅어진 것 같다는 느낌? 물론 캐릭터 디자인도 여전히 명불허전으로 좋았고 기존에 안면이 있는 애들도 굉장히 자주 등장하고 스토리의 기본 골자도 블루아카스러움이 잘 드러난 스토리이기는 했어서 완성도 면에 있어서 흠잡을 곳은 딱히 없기는 하지만 스토리 초반의 라포 쌓기가 블루아카의 1초식이라서 약간 약간 아쉽다 정도. 그리고 추가로 아야메라는 선악구도를 정반대로 생각해볼 수 있게 하는 캐릭터성이 별로 드러나지도 않았는데도 상황을 입체적으로 만들어주는 인물이 등장한 것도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었다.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좀 여담이지만 코쿠리코, 뭐 아자미, 인법연구부 뭐 이런 애들 언급이 없는 거에 대해서 의아하신 분들도 좀 있을 텐데, 코쿠리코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충 추측 섞어서 말하기에는 캐릭터성이 훨씬 입체적인 걸로 보여서 지금 그냥 대충 털기가 좀 아까워. 그래서 나중에 백화요란 3장까지 완성이 되고 얘기를 해보는 게 좋아 보이고, 아자미 같은 경우에는 현재로서는 챕터 중간에 임팩트를 주는 조미료 역할로 등장했다는 느낌이 강해서 얘도 조금 개인적인 서사들이 쌓이고 나서 이야기를 나눠보는 게 좋아 보여요. 그리고 인법연구부 같은 경우에는 미신연구회처럼 약간 그런데 갑자기 닌자가 나타났다 기믹으로 쓰인 거라서 이번 컨텐츠에서 따로 카테고리 내서 심층 분석할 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서 뺐어요. 얘네들도 나중에 기회가 되면 별개의 영상으로 따로 한 번씩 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은 블루아카 메인스토리 5장 백화요란 편의 1, 2장을 도슨트를 해봤어요. 백귀야행 자체가 개성이 좀 뚜렷한 학원이라서 여러모로 새롭고 즐거운 부분이 많았던 스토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제가 놓친 게 있거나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뭐 또 다른 흥미로운 인물들 또는 흥미로운 의견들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